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얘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들깨 서말만 먹으면은 모든 병이 다 사라진다더라. 너도 좀 들깨를 먹으면 안 되겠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왜? 홀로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 좋습니다. 그럼 어머니 그, 아, 들깨 좀 어떻게 구해 주십시오. 또한 항상 시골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잖아요. 그래서 들깨를 예, 보시다시피 예, 이렇게 병에다가 예, 들깨를 한 마리를 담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들깨를 생식하기 시작한 겁니다. 책상 위에다가 한 봉지 올려놓고, 티비 앞에다도 한 봉지 놔놓고, 잠자는 머리맡에도 들깨 한 봉지를 놔놓고, 볼 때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씹어먹는 거예요. 이거 생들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자연건강회장 한사호입니다. 볶은 들깨가 아닌 생들깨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싶습니다. 들깨가 그렇게 좋다는데 나도 좀 먹어볼까? 근데 그게 쉽게 되지를 않아요. 많은 분들께서 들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게 되면 거의 다 들깨를 볶고서 기름을 짜서 먹어라. 또 들깨를 껍질을 벗겨가지고 빻아가지고, 네? 그 가루내서 와서 미숫가루 형식으로 먹고 음식에다 조리해서 먹어라. 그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말미에는 항상 아, 들깨는 쉽게 산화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니까 산화되지 않도록 보관도 잘해야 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산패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부작용이 더 심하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한다라고 얘기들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기름을 방앗간에서 짜다가 짜게 되면 또 많이 짜게 되잖아요. 그 한꺼번에 다 먹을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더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또 방앗간에 가서 그걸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먹는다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껍질을 빼고 가루를 내서 먹는다라는 것도 보관상에 여러 문제가 있고, 모든 기름이 그렇거든요. 압착해서 짜서 짜는 순간부터 이 산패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 산패됐을 때는 결국은 먹는 이보다는 먹지 않은 이만 더, 예, 못한 것이 예, 기름이거든요. 들깨를 가장 효율적으로 부작용 없이 드시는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제가 유아 시절부터 여러 가지 악성 종양이라든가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가 아, 기타 아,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왠지 모르게 아주 병약한 몸으로 시골에서 큰 병원에 가고자 해도 돈이 없어서 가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건강에 어떤 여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린 시절을 불운하게 이렇게 지냈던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서울의 대형 병원에 가본 것은 제가 성장하고 나서 이십 대 초반에 군 입대하기 전에 바로 성모병원이라든가 원자력병원에 처음 병원이라는 데를 가보고 그 후에는 병원에 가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병은 저희가 스스로 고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고요. 그러기 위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그 증폭이 되면서 여러 강연이라든가 건강에 관련된 책들을 섭렵을 하고, 그래서 생업을 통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가운데서 건강식품에서부터 시작되면서 많은 정보들을 취합하고 공부를 해가지고 결국은 저의 건강을 회복을 하고, 이를 토대로 해서 병나지 않게 하는, 사는 방법, 그리고 어떤 지병이 있을지라도 약에 의존하지 않고 병원에 가지 않고 내면의 생명력을 통해서 건강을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을 지도한 지가 사십 년 가까이 지금까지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전 많은 분들을 절박한 상태에서 이 자연의 방법을 통해서 완전 치유되는 것을 수없이 예, 겪어온 사람입니다. 근데 요즘 한창 그 매스컴에서 들깨에 대한 예찬론이랄 정도로 많은 사회적으로 인지도 높은 이런 분들께서도 들깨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걸 예, 들었습니다. 저 또한 이런 자연의학 부분을 지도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예, 정보를 통해서 듣게 되기 때문에 농학을 공부를 했고, 그를 통해서 들깨에 대한 여러 가지 식물, 작물학을 배우면서 들깨의 성분 분석이라든가 어떤 효능에 대해서도 모든 식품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친환경 농업이라든가 어떤 유기농 재배법이라든가 예, 그런 부분도 평생 예, 저는 이 자연의학 부분에 하나의 역할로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밥상이 최고다라는 생각에서 밥상에 오르는 식품 중에 들깨 이상 가는 식품이 있을까 하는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들깨를 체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이론을 따라서 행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 자연건강법이라는 것은 제가 실험 대상으로 제가 행해보지 않고서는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연의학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들깨에 대한 그런 부분도 어린 시절에 한 팔 개월 정도 제가 체험을 했고, 그리고 항상 식탁에 들깨를 한 숟갈씩 이렇게 뿌려서 먹는 그런 생활을 해왔고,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가 벌써 한 제가 한 오 년생이거든요. 세월이 장사가 있습니까? 나이가 들게 되면은 에, 젊은 시절에는 뭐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 아파도 조금 과로해도 자고 나면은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은 모든 그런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아 옛날 예, 들깨를 먹어본 체험을 통해서 들깨 좋은 줄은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제대로 좀 실천해서 먹자. 그동안이야 이제 몸이 건강했기 때문에 지나쳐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은 이제는 좀 제대로 해서 벌어놓은 것도 없고 노년의 건강이 최고인데 건강에서 아, 내 역할로서 항상 내 몸으로 때워서 살 수밖에 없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기에 아, 들깨를 좀 더 집중적으로 좀 먹어보자 그런 차원에서 지난 올 이월부터 요 정도 식후에 아니면은 식사와 더불어서 항상 생으로 씹어서 먹기 시작을 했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그냥 드시고 싶은 대로 마음껏, 응? 고기도 많이 잡수시고 어, 식탐에 의해서 그리 하고서도 노년까지 건강하신 분들 보면은 진짜 대단한 분이구나. 난 두세 끼만 바깥에서 외식만 해도 몸이 예민하던지 느끼는데 다른 분들은 두주불사하고 술과 고기에, 예? 어떤 공해식품이라든가 그런 걸 의식하지 않고 먹고서도 나는 건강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 그죠? 그러나 실제로 그분들 내면을 들어보게 되면 약을 드시더라고요. 저는 알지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먹는 부분입니다. 들깨 상식을 누누이 강조드립니다. 들깨를 한번 드셔보십시오. 젊은 시절에 들깨를 왜 먹었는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군 입대 전에 신체검사에서도 불합격한 사람입니다. 옛날 신체검사에서 불합격되게 되면 어때요? 지금으로 말하는 공익 근무요원으로 빠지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예, 예비군복에 이 왼편짝에 말 그대로 방위라고 크게 노란 딱지에다가 써가지고 예, 동네에 그 형님들이 근무하기 위해서 출퇴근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혈기왕성할 때 우리 눈에 비친 그분들은 야, 그래도 남자가 빡세게 말이야. 군대, 그죠? 특공부대는 아니더라도 현역으로 근무를 해가지고 남자다운 그런, 예? 모습을 보여야 되지. 한마디로 옆에다가 방위, 그러면 우리끼리 하는 얘기는 그냥 똥방위다. 물론 비하시켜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그때 상황에 대해서 우리들의 생각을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제 스스로가 신체검사 불합격을 하게 되면은 바로 방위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좀, 좀 신체 검사 등급에서 신체도 여러 가지 결함사항이 있지만은 여러 가지 학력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이제 무학자라든가 그런 경우 이제 많이 이 방위로 갔었던 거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신체가 열악하니까, 신체가 건강한 사람은 군대 가길 원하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신체가 너무 열악하니까 군대도 가지 못할 정도의 열악한 몸을 가지고 이 사회에 병역도, 어? 군생활에 신체검사에서도 불합격해가지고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이 사회에 내던졌더라고 생각해 보셔. 제 스스로 자존감이 용납을 안, 안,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일 년 유예 기간을 거쳐서 또 다시 그 다음에 그 재검을 했거든요. 역시 달라진 건 별로 없습니다. 제가 몸이 워낙 결격 사유가 좀 있었는데까지 이제 시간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 좀 그렇고요. 방위로 빠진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절박한 거예요. 그래서 신체 검사장에 보면 군의관들이 판정을 하잖아요. 갑종, 을종, 어, 병종, 갑, 뭐 일, 이, 을, 일, 이 하는 쪽으로 이렇게 판정이 들었는데 그 한선이 있죠. 그래서 판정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안 되겠기에 군의관한테 상담을 요청을 했습니다. 군의관님, 저 합격시켜 주십시오. 제 군대 가겠습니다. 여태까지 살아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제 군대 생활 할 수 있습니다라니까 그, 어, 군의관, 그 판정관이 제 서류를 이렇게 검토를 해보더만은 이런 몸으로 군대 생활을 할 수 있느냐 그러더라고요. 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할 수가 있습니다. 군대 가게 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결국은 군을, 내 생활 삼 년을 마치고 나왔던 거예요. 그때 체중이 몇 킬로였는지 아세요? 예, 오십일 킬로였습니다.
그리고 역시 달라진 것 없이 군생활을 힘겹게 마치고 나서 집에 왔는데 오히려 형이 있습니다. 형과 저와의 그 신체 너무나 그 대별이 되는 그 상황입니다. 형님은 기골이 장대하고 힘좋기로 소문난 사람입니다. 학교에서도 이제 두각을 내텄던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누구 동생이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좀 살았거든요. 조금 우쭐했죠. 어머니께서는 가슴앓이를 저 때문에 많이 했던 그런 부분이거든요. 항상 형과 비교했을 때 너무나 왜? 돈이 없기 때문에 서울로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촌에는 병원이 거의 그 당시만 해도 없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엄마 마음으로서는 가슴 아프겠습니까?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항상 아프다 그러고 항상 누워있다시피 하고, 어? 무릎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어가지고 찹쌀밥을 해가지고 무릎에다가 동여매고 비닐로 싸서 항상 따뜻하게 해주고 그런 요법에만 의존했지. 그리고 항상 촌에 보면 옛날 가방쟁이 그 돌팔이 의사분들이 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분들께서 맞는 만능약은 만병통치약은 결국은 항생제잖아요. 그 지금도 잊혀지질 않아요. 가나마이신 손을 내놓다시피 그분들로부터 주사를 맞았습니다. 모든 그 당시만 해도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여러 가지 종기라든가 그런 염증 질환이 많았기 때문에 항생제야말로 특효약이었거든요. 옛날 시골에서는 염증 질환에는 그게 최고였기 때문에 마이신이라든가 항생제, 그죠? 나을 때가 됐는데 안 낫는다 하는 정도로 이제 그런 분들께 격을 갸우뚱, 또 다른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어린 시절을 보냈고 군, 그렇게 해서 이제 군을 통해서 왔는데도 역시 체중은 오십일 킬로그램였습니다. 이제는 홀로서기 했잖아요. 어린애가 아니지 않습니까? 웃통을 벗고 좀 한마디로 이제 거울을 보게 되면은 갈비뼈가 다 드러나고 이리 하게 되면은 뼈대가 가늘지 않습니까? 병약한 몸을 극복하고자 많은 노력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예를 들어 가지고 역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 땅을 파고 둥글게 하고 나서 중간에 나무를 박고 그 땅을 판 뒤다가 한마디로 콘크리트 치는 거죠. 그럼 구멍 뚫린 원형 상태가 되잖아요. 그럼 두 개를 뽑아 가지고 가운데다가 나무를 끼우게 되면 한마디로 이 바벨 역기가 되는 거예요. 또 이 아령, 그죠? 항상 자고 일어나면은 벽에다가 아령하는 그 순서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하고 산에다가 나무를 자르다가 평행봉을 만들어 가지고 평행봉을 하고, 그리고 기역자된 나무를 갖다가 자르다가 마당에다가 심어놓고 더블백을 매달아서 더블백을 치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전, 예, 그 좀 뽀빼이 이상형과 같은 조금 한마디로 울퉁불퉁하는 그런 몸, 좀 남자다, 나는 남자다 하는 정도, 남자는 힘이다 하는 정도로 그런 마음을 만들고자 해서 부단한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물론 잘 먹어가면서 해야 되겠죠. 그 당시에는 고기도 좀 먹고, 예? 밥도 좀 많이 먹고, 그리고 지방을 갖다 근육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은 잘 먹지를 못하니까 구강 쪽에 여러 문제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죠? 종양도 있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얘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들깨 서말만 먹으면은 모든 병이 다 사라진다더라. 너도 좀 들깨를 먹으면 안 되겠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왜? 홀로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 좋습니다. 그럼 어머니 그, 아, 들깨 좀 어떻게 구해 주십시오. 또한 항상 시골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잖아요. 그래서 들깨를, 예, 보시다시피, 예, 이렇게 병에다가 예, 들깨를 한 마리를 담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들깨를 생식하기 시작한 겁니다. 책상 위에다가 한 봉지 올려놓고, 그때 흑색 티비 앞에다도 한 봉지 놔놓고, 잠자는 머리맡에도 들깨 한 봉지를 놔놓고, 볼 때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씹어 먹는 거예요. 이거 생들깨입니다. 들깨를 씻어서 천에다가 햇빛에다가 말립니다. 바싹 말립니다. 바싹 말리게 되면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볶음같이 고소한 맛이 됩니다. 덜 말려졌을 때는 후라이팬 있죠? 얕은 불로 거기다가 이 들깨를 붓고, 절대 태우면 되지 안 됩니다. 타지 않게 나무 주걱으로 저어주게 되면 수분이 증발이 돼요. 그 순간 불 끄고 펼치게 되면은 바싹 마릅니다. 절대 들깨를 익힌다든가 볶인, 볶는다든가 그러면 한마디로 죽은 들깨가 되는 거잖아요. 식후에 한 주먹을 드셔도 되고, 또한 여러 식품에다가 같이 첨가해서 드셔야 되고, 드셔도 되고. 중요한 거는 다 씹어서 터트려 줘야 된다는 거죠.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예, 팔 개월간을 먹었는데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인데 좀 살 좀 쪄봤으면 하는 것이 소원이었거든요. 오십일 킬로그램 가가지고서 나는 남자인데 나선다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일단 보여지는 게 조금 무게감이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든든하게. 목욕탕이라도 가게 되면 상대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어? 아마도 배도 두툼하고 좀 떡대도 벌어지고 있으면은 한참 혈기왕성할 때는 조금 의식감이 든단 말입니다. 원래 그 남자들이라는 거는 좀 기질이, 수컷 기질이 있잖아요. 그죠? 항상 경쟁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남성들끼리는. 예, 동물들과 같이. 원래 그게 원초적인 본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눅이 들어가지고 목욕탕에서 구석으로 가가지고 보지 않는 데서 이렇게 목욕을 한다거나, 예. 예, 실질적으로 제가 좀 주눅이 든 그런 측면이 좀 있더라고요. 빈혈이 없어지더라고, 빈혈. 아침만 일어나면 진짜 일어나기 힘들거든. 혈압이 떨어져 있으니까. 뿌듯하게 여기 단전에서부터 좀 기가 올라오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목이, 그죠? 좀 굵어지면서 여기 어깨 쪽에도 좀 약간, 야, 그 살이, 살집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 개월 먹고 제가 드디어 정상적인 몸 육십이 킬로그램를 확보를 했습니다. 고질적인 지병은 왜 들깨만 먹어가지고는 안 돼요. 그때 당시로서는 거의 음식을, 예, 일반적인 식생활을 해서 그런지, 예, 그래서 상당히 모든, 아, 빈혈 증세라든가, 어, 류마티스 관절염 증세라든가, 막 하여튼 무기력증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은 다 해소가 되고, 또 체중도 거의 정상 체중은 찾고 해서, 했는, 저, 해서, 아, 그때부터 거울을 보니까, 아, 이제는 조금 사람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자신감도 되고 체력도 좀 생기고, 그래서 아버님을 따라서 그 농사일을 좀 도와드리고 또 과수원을 운영해 볼까 해서, 예, 과수원을 하다가 완전히 다 과수원을 다 파내버리고 도저히 체력이 딸려서, 예, 과수원 운영을 못 하겠더라, 농사도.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이렇게 객지 나와가지고 처음 접한 부분이 결국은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지병을 고쳐보자. 일단은 군 입대 전에 성모병원에 가서 <clears throat> 악성 종양이라는 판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원자력 병원에 들렀는데도 그런 방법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부위가 부인이 많지. 예. 예. 그때 당시 의술로서는 좀 그랬어요. 그래서 내 병을 내가 고치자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건강 정보를 얻기 위해서 팔십사 년부터 제가 건강식품에 대한 그 용어가 자체가 정립이 안 됐던 시기에 제가 건강식품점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그런 업을 하게 되면 그 보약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건강식품에 대한 개념 정리가 안 됐었거든요. 결정적인 것은 안현필 선생님의 건강연수를 부산에서 이 박 삼 일 동안 호텔에서 묵으면서 건강 강연을 듣고 무조건 영양가 있는 걸 먹는다고 해서 건강이 좋아지지 않는다라는 걸 그 당시 알게 됐죠. 바로 건강되기 위해서는 삼위일체가 돼야 된다. 그래서 삼위일체 건강법을 행해야 된다. 육체, 마음, 정신. 그러기 위해서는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운동도 중요하고 그 사람의 의식사고도 중요하다. 그게 핵심이거든요. 그런 가운데서 이제 현미 자연식 쪽으로 하게 되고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 자연의학, 건강에 관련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저만큼 많은 부분들을 다양하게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교육을 받고 체험을 하고 한 사람은 아마, 그리고 또 이 생채식이라든가 자연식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예, 자연 건강에 관련된 부분을 많이 접하면서 실천한 분들은 아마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직 한 길 사십 년 가까이 국민건강운동, 보급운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오고 있기 때문에 들깨에 대한 것도 저만큼 체험한 사람이 없을 겁니다. 전 체험을 토대로서 지금 진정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생식과 아, 볶은 들깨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은 꼭 굳이 이렇게 맛없는 거를 생으로 씹어야 됩니까? 그냥 볶아서 어? 산패가 된다 하니 그냥 빨리빨리 먹어도 되지 않겠냐. 오래 보관하지 않고 난 그렇게 먹을 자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나 생으로 먹는 거하고 아무리 볶아서 빨리 먹는다 하더라도 차이점은 엄청납니다. 이 살아있는 것을 먹는다라는 것은 뭡니까? 말 그대로 효소를 먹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건강한 몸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은 뭡니까? 효소의 힘이잖아요. 그걸 내가 지금 일반 화식이라든가 인스턴트를 통해서 식생활을 가졌을 때는 어때요? 효소 수치가 떨어지잖아요. 항상 사람이 가지고 있는 효소 수치가 충만해야 됩니다. 근데 인스턴트라든가 그런 걸 먹게 되면은 효소가 만들 수 있는 장의 환경도 나빠지죠. 그러다 보면은 세포 내에서도 효소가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서 가뜩이나 부족한 효소가 소모가 되기 때문에 항상 나의 몸은 효소 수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어떻습니까? 몸이 병나는 병이 있는 거죠. 아프고 무기력하고. 효소가 몸에서 생길 수 있는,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생들깨는 살아있기 때문에 효소가 충만합니다. 또 생들깨는 어떻습니까? 영양적 가치가 전혀 손실이 없지 않습니까? 비타민 씨라든가. 그리고 또 생으로 그냥 먹는다라는 건 어때요? 이 들깨 껍질 있잖아요. 껍질이 배설 기능을 촉진하잖아요. 장환경을 좋게 하잖아요. 그죠? 장환경을 좋게 해서 유해 세균으로부터 유익한 이 환경으로 바꿔서 거기서 효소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근데 세균에 의해서 부패가 될 경우는 거기에 부패 발효 여러 가지 독가스가 결국은 우리 몸에 흡수되고, 그래서 혈액을 탁하게 하고 또 세포 내에서 효소 환경을 악화시키는 지 않습니까? 활성산소를 예, 만들어 가지고 효소에 의해서 그죠? 아니 그 소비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살아있는 것과 죽어있는 것, 여러분들께서 내가 진짜 건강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예, 들깨를 생식하는 것만이라도 실천해 주신다면, 들깨는 단순히 오메가쓰리, 뭐 리놀산, 몸, 혈액을 갖다가 엉겨붙는 걸 막아준다, 그런 차원도 너무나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해서 잘 돌게 하는 측면에서 중요합니다만은, 우리가 취해야 되는 많은 영양소뿐 아니고 미량원소까지 모두 다 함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미 눈 속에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공해시대의 대안으로서는 현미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렇게 행하지 못하시는 분들일지라도 이 생들깨 있지 않습니까? 생들깨를 점심, 저녁 식간이라도 허기지고 배고플 때, 아니면 어디 외출해서라도 그죠? 때를 놓치고 있을 때 주머니에다가 좀 넣고 다니면서 이걸 씹어 드시면은, 오늘 당장이라도 씹어 드셔보세요. 고소히 드실만 합니다. 어, 효소라는 부분, 피가 탁해서 엉겨붙어 가지고 순환의 문제, 다 지금의 모든 질병 같은 경우는 대사병이잖아요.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에요. 나는 뭐 종합병원이라 흔히 얘기를 하면서 약은 자꾸 늘어나고 한 주먹씩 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좀 자각을 하셔야 되죠, 자신이. 어떻게 이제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더라도 어, 그런 문제는 자신이 있다라는 걸 좀 알 텐데 그렇게 시정이 안 되고 왜 그러냐라고 하는 분들 보면은 진짜 답답하게 이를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노년에 내가 아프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해야 된다? 내가 변해야 되죠.
다른 건 몰라도 생들깨만이라도 열심히 복용하시면은 건강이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 사십 년 가까이 이 건강법을 이렇게 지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제도권에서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비제도권 하에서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의 저희 역할이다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건강을 원하신다라면은 경주 자연건강 교육수련원에 대해서 관심 좀 주시고 저한테 격려해 주신다 생각하셔가지고 예, 구독이라도 좀 눌러주셔서 이러한 자연의 방법들에 대해서 좀 활성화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